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대군주가 필요합니다.
네, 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우선 대군주부터 생산하십시오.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아, 프로토스가 우리랑 놀고 싶은가 봐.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불가능합니다.
계속하세요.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무슨 일이죠? 네. 예, 대장님.
건설로봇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당신의 무슨 일이죠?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저 정도면 눈 감고도 날릴 수 있겠어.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마. 즐길 준비가 되어.
계속하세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변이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네. 건설로봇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자치령 함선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시키면 해야죠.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변이 광물량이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대군주를 좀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필요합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 늦기 전에 저 공허의 파편을 파괴해야 합니다.
준비 완료. 예. 아이씨고, 계속하세요.
바로 그겁니다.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이 완료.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 위험에 처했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우리 벌레들이 변이 성공. 안달이 났나 봅니다. 대군주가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아군을 도우십시오. 변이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어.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탐지기가 있지.
아군을 도우십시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참 망할 해적놈들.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변이 성공하고 있습니다. 이었기를 바랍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건설로봇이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뭔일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 파편들이 활성화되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움직이십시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건설 로봇을 타십시오.
변이 성공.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공격을 개시한.
변이 완료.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변이 완료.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준비 완료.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변이 성공.
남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더 늦기 전에 공허의 파편을 파괴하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고작 그게 다였나?
필요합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광물량이
파편들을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변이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리. 즐길 준비가 되었다. <laughs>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아군에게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건설 로봇을 노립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보너스 목표가 만료됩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생산하십시오. 광물량이 필요합니다. 변이 성공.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이었기를 바랍니다. 진화 완료. 대군주를 좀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우선 대군주부터 생산하십시오. 광물량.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아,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하고 있어요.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감염이 두 배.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쉽지만 값진 승리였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변이 성공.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키면 해야죠.
불가능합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전 세상에서 해적이 제일 싫습니다. 오늘은 용케 도망갔지만 영원히 절 피해 다닐 수는 없을 겁니다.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그게 내 전문이야.
불가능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럼 잘 지켜봐.
계산에 따르면 공허의 파편들이 곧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 상황이 안 좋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건설 로봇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제 알렉사, 내 명령을 따라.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다스비다니야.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함대 작전을 개시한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너의 파괴력은 가끔 나도 혀를 내두를 정도야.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감염이 2배, 힘도 2배. 안 그래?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광물을 충분히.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기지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그럼 지옥에서 보도록 하지.
보너스 목표가 곧 만료됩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laughs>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아군에게 도움. 우리 벌레들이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촉박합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 로봇이 위험합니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참 아름답지 않아?
아군 위험에 처했습니다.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투를 개시.
망할 해적놈들. 우리가 도시를 구하느라 바쁘지만 않았어도 놈들은 벌써 잿더미가 됐을 겁니다.
특공대 친구들은 이걸 갖고 두고두고 뭐라고 하겠지.